아빠, 엄마, 나나, 엄마, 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엄마, 나, 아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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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아빠야, 뭐야, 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엄마, 엄마, 나나, 엄마, 나나, 나나, 당당, 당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슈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슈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슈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슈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바나나 먹고 싶다고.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봅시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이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아멘. 어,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기억나요, 여러분? 요셉. 기억 아무도 안 나는 것 같은데 친구들? 우리 요셉에 대해서 한번 배웠죠? 요셉은 형들에게 어, 미움을 받아서 저기 애굽 땅에 팔려갔잖아요. 그죠? 처음에는 아니 보디발이라는 장수의 집에 있다가 거기서도 누명을 씌고 왕의 감옥에 또 갇히게 되는 일. 그런데 그가 하나님께서 그가 그 꿈을 꾸게 하시고 또 꿈을 잘 해석하게 하셔서 바로의 꿈을 잘 해석해서 그는 어떻게 됐어요? 애굽에서 두 번째 가는 왕보다 바로 밑에 있는 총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말씀에는 뭐라고 하냐면 바로가 이렇게 말해요. 세상에서는 나 외에는 너 위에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네가 마음대로 하여라 라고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렇게 어, 요셉이라는 사람은 애굽에서 최고의 총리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았어요. 그 사람이 애굽 사람이 아니어도 그랬다고 했죠. 그런 요셉이 있었어요. 근데 요셉도 나이가 들면 죽게 되잖아요. 맞아요. 요셉도 나이가 많이 들어서 어느새 죽었어요. 그러고 나서 애굽에서도 요셉이 점점 점점 잊혀졌어요. 이전에는 요셉이라면 우와, 그 지혜로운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의 꿈을 잘 해석하게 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사람들이 바뀌고 또 많은 사람들이 죽고 모든 사람들이 점점 점점 시간이 흘러서 이제 이 요셉이라는 사람을 잊어버렸어요. 요셉만 잊었을 뿐 아니라 요셉의 하나님도 잊어버리게 되었어요. 그러던 중에 애굽의 새로운 왕 바로, 바로 왕이 나타났어요. 네, 바로, 바로 적혀있네요. 애굽의 새로운 왕이 나타났어요. 근데 이 바로는요, 요셉도 몰랐을 뿐 아니라 요셉의 하나님도 몰랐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보니까 점점 점점 히브리 사람들, 어, 이전에는 애굽 사람들이 이 나라의 주인인데, 근데 히브리라는 사람들이 종이었거든요. 근데 점점 점점 세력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의 마음이 어땠냐면 두려웠어요, 무서웠어요. 어, 어떡하지? 우리 이러다가 우리 애굽이 점령당하는 거 아니야? 저기 히브리 사람들이 갑자기 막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우리 애굽을 먹어버리는 거 아니야? 하면서 두려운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명령을 했어요. 야, 너희들은 내 부하들은 잘 들어라. 너희는 저기 히브리 사람들을 고된 일을 시켜. 벽돌 굽는 일도 시키고 힘든 일을 시켜서 아이들을 낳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려요.
뭐야?
힘이 들면 엄마랑 아빠랑 사랑을 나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바로는 그런 일을 시켰죠. 고된 일, 힘든 일을 매일매일 시켰어요. 그 사람들은 집에 오면 자기 바빴어요. 피곤해서. 또 눈 뜨면 또 일을 해야 됐어요. 또 자야 돼요. 오늘 우리 부모님들의 모습과 비슷해요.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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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계속 바쁘죠. 이처럼 애굽 바로는 히브리 사람들에게 고된 일을 시켜서 아들을, 자녀들을, 히브리 사람들의 자녀들이 더 이상 나지 않도록 만들어 버리려고 했어요.
친구, 친구, 친구. 아니야.
그런데 그런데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 바로의 이 철저한 계획이 와르르 와르르 무너졌어요.
아니, 아니야. 아니, 따지, 띠디,
그들의 생각과 달리 고된 일을 해도 히브리 사람들은 점점 점점 수가
오야,
수가 많아지고, 돌려주시면 돼요.
오늘, 꿈,
밑에 그 아니 밑에 팔 아니, 손 잡는 부분을 돌려주시면 돼요.
아빠빠, 엄마마, 아기가 아니야, 아기가, 꿈, 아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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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마, 아예,
계속 하, 하, 할게요. 자, 바로의 계획이 철저히 무너져 버렸어요. 아, 히브리 아이들이 안 날 줄 알았는데 점점 점점 수가 많아졌고요. 점점 점점 힘이 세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의 마음이 근심이 들었어요. 어휴, 이러다가 정말 큰일 날 것 같은데 하면서 걱정을 했죠. 그러면서 냈던 두 번째 방법이 뭐였냐면 히브리 산파들을 불렀어요. 아, 산파가 뭐냐면 여러분들 병원에 가면 아이들 요즘에는 어, 우리가 산부인과 같은 데 가면 의사 선생님이 계시죠. 그리고 거기 간호사님들도 계시죠. 그분들이 아이들 낳을 때 도와주세요. 예전에는 의사와 간호사님이 안 계셨을 때는 어떻게 했냐면 어, 산파라는 사람이 있어요. 요, 요즘에도 아직도 있거든요. 아이를 낳는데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엄마들이 아이를 잘 낳고 건강하게 낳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었어요. 그래서 어, 불렀어요.
아이따따따, 엄마가
바로가 히브리 산파를 불렀어요. 한 사람은 십브라라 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는 부아라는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들을 불러서 말했어요. 너희들은 히브리 여인들이 아이를 낳을 때 딱 보고 남자아이거든 다 죽여버리고 여자아이들이거든 살려둬라. 어? 그러면 왜 바로는 히브리에서 남자아이들은 죽이고 여자아이들은 살려두라고 했을까요? 왜냐하면 남자들은 힘이 세고 나중에 장수가 될 수 있었거든요. 전쟁하고 싸움을 할 수 있었거든요. 힘이 있었기 때문에 남자아이들은 다 죽여버려라 라고 말을 했어요. 왕의 명령은 거역하면 모두가 죽어버려요. 여기 십브라, 부아 어떡하죠? 이러다가 왕의 명령대로 히브리 사람들, 히브리 남자아이들 다 죽이면 어떡하죠? 라고 고민하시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누구를 믿었냐면 하나님을 믿었어요. 친구들과 제가 믿는 그 하나님을 여기 어, 산파들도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어요. 바로 우리 어쩌면 바로왕, 애굽의 최고의 힘을 가진 왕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할 수 있었지만 십브라와 부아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더 두렵게 여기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감히 왕의 명령을 어기고 히브리 여인들이 아이를 낳을 때 남자아이도 잘 낳을 수 있도록 도와줬어요. 오, 이상하게 됐죠. 바로가 또 불렀어요. 너희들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일어나게 했느냐? 이제는 십브라랑 부아는 이 죽을 수도 있어요. 왕의 명령을 거절했기 때문에. 어떡해요? 그런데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사람들을 지혜롭게 하셨고 이 사람들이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어떤 일을 하게 하셨냐면 지혜로운 말을 하게 합니다. 아, 저희가 이미 가기 전에 이 아이들 다 낳아버렸어요. 애굽 여인들은 우리가 도와줘야 아이를 낳을 수 있는데 어, 히브리 여인들은 너무 튼튼해서 이렇게 다 아이를 낳아버렸답니다. 저희가 어쩔 수 없었어요. 라면서 말했어요. 바로는 이 말을 그대로 믿고 이 여인들을 살려줍니다. 그리고 더 악한 일들을 만들어요. 나중에는 나일 강가의 남자아이들을 다 버려라 하는 이 명령을 내리게 돼요. 자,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봐야 될 두 사람, 예, 십브라랑 부아라는 사람을 함께 봐야 돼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진짜로 생각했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경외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두렵게 여기고 하나님을 진짜 진짜 사랑했던 사람이었어요. 왕의 명령을 사람들은 무조건 최고라고 생각할 수 있었지만 부아와 십브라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최고는 하나님, 하나님 말씀만이 진짜야 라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신이 죽을지도 몰랐지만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을 살려주는데 최선을 다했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사람들을 복 주셨고 이 사람들을 평탄하게 하셨고 또한 이 사람들로부터 자녀들이 충만하게 많이 번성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셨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오늘 십브라와 부아는 하나님을 경외했죠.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그러한 마음으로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 어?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음, 여러분 세상에서는 여러분 교회 다니면 안 돼. 하나님 믿으면 안 돼. 교회 그리고 어, 뭐 목사님 말씀 들으면 안 돼. 성경책은 다 버려야 돼. 이런 말을 해도 여러분 그 마음을 빼앗으면 빼앗기면 안 돼요. 그 말대로 행동하면 안 돼요.
너 그렇게 하면 나한테 혼날 거야 해도 여러분 그렇게 행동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의 그 사람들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러면 오늘 십브라와 부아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지켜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지켜주실 거예요.
나야, 나요.
우리 친구들도 어떠한 소리에도 흔들리지 마시고 여러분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잘 섬길 수 있는 친구들 되길 바래요. 그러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친구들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임할 줄 믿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이 인물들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복된 친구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어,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에서 십브라와 부아와 같이 어, 부아와 같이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크신 복을 받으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세상의 어떠한 소리도 두려워하지 않게 해주세요. 우리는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날마다 하나님의 영이 그의 머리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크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삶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어, 지금 코로나로 또 많이 위험 가운데 있는데요. 하나님 코로나의 위협에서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 늘 건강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